안녕하세요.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꿈꾸는 하이프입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코인판에서 어떻게 오십만 원으로 사십일억이라는 큰 돈을 만들었는지 인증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에 유월 오십만 원을 들고 코인판에 처음 꿈에 부푼 채로 입문했습니다. 그때 당시 한국 일 위, 현재 한국 이 위 거래소인 빗썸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리플 등 현재 시가총액 상위에 들어있는 초창기 코인들에 아무것도 모른 채로 뇌동매매를 했었습니다. 당연히 모든 돈을 잃었죠. 아무것도 모른 채로 덤벼들었으니까요. 그래서 절치부심하여 혼자 독학으로 어느 정도 차트를 읽는, 읽는 방법을 배운 뒤 구월부터 수많은 코인들이 상장되어 매일 펌핑과 덤핑의 파티가 열리는 비트렉스에서 매매를 시작하였습니다. 비트렉스의 경우 빗썸과 달리 메이저 코인뿐만이 아니라 수백 가지의 알트코인들도 같이 거래를 지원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이게 기회의 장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트렉스는 현재 한국 최고의 거래소인 업비트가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이천십팔 년 십이월까지 라이센스비를 지급하여 호가창을 공유하던 글로벌 메이저 거래소였습니다. 지금은 업비트와도 결별했고 거래량이 많이 줄어서 일 위 자리를 내어준 지 오래지만 십칠 년과 십팔 년 초까지 비트렉스는 정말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는 꿈을 꾸게 해주던 거래소였습니다. 비트렉스에서의 수익 출금 내역 쭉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oldings를 가시면 보유하고 있는 코인 자산들이 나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로딩이 조금 기네요. 예, 떴습니다. 저는 이미 모든 자산들을 업비트로 이동한 지 오래기 때문에 이 밸런스에 나와 있는 제 자산은 아무것도 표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입금과 출금 내역을 보시면 제가 얼마의 수익을 거둬들였는지 보실 수 있으십니다. 출금을 볼게요. 자, 이천십칠 년 시월 십구일부터 저는 비트렉스에서 출금을, 수익을 출금하기 시작했습니다. 쭉 보시겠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은 시월부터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이천십팔 년 이월까지 사백팔십만 원부터 이천팔백팔십만 원 사이였고, 이더리움은 삼십만 원에서 이백오십만 원까지의 변동성이 있었습니다. 이걸 감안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더리움 이백십팔 개, 이십삼 일 이백십팔 개, 이십사 일 백팔십 개, 이십육 일 백이십칠 개, 십일월 이십팔 일 열 개, 이십구 일 열 개, 삼, 십일월 삼십 일 이백십팔 개, 백구십육 개. 뭐 이렇게 너무 많아서 그냥, 그냥 쭉 올리겠습니다.
십이월 십일은 이백팔십삼 개 쭉, 그리고 매일 계속 이렇게 수익 내다가 또 이게 칠십오 개씩, 십이월 십육일 칠십오 개. 다 이제 이더리움, 비트코인 다 섞여 있는 겁니다. 지금 숫자가 백 단위 넘어가면 이더리움을 보시면 되고, 한 십 단위 내는 비트코인으로 보시면 돼요. 좀 같이 있으니까 쭉 살펴보세요. 천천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이더리움 백 개, 십이월 십칠일 날. 비트는 여기 십이월 십육일 또 열 개 또 있네요. 또 십칠일 날 비트 열 개, 이십, 십이월 이십칠일 날 비트 거의 약 이십 개, 일월 사일 비트 약 이십사 개, 일월 십사일 비트 약 이십사 개, 십팔일 비트 약 육십 개, 육십 개. 예. 이때, 이때는 제가 여기 보유하던 코인들이 업비트에도 똑같이 상장이 돼서 업비트로 다 이동하는 과정들이었습니다. 유니코인 골드라는 그 카지노 관련된 코인이었고요. 이거는 비트, 도지코인, 뭐 되게 많습니다. 예. 일월 삼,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일이 제 마지막 어, 비트렉스 거래인데, 이때는 그냥 남아있던 자산들 약간 처리한 정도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얼마 안 되는 양들이죠. 이미 저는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일 날 남아있던 모든 자산을 이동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정도 보셨으면 일단 여기서만 봐도 막 저 다 산술이 안 되네요. 지금 너무 많은 이더리움과 너무 많은 비트코인들의 수익 출금이 있어가지고 다 합쳐도 이것만 해도 대략 한 십억, 이십억은 충분히 되지 않을까요? 예, 이제 업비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십일월부터 비트렉스와 함께 업비트를 이용해왔는데 쭉 한번 제 매매와 출금 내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이천십칠 년 시월부터, 아, 십일월부터라고 했죠? 십일월부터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각 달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냥 매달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게 더 빠를 것 같습니다. 예, 이천십칠 년 십일월은 제가 이십구일에 처음 이제 거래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제 가지, 다른 제가 쓰는 거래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 비트렉스도 있었고 업비트도 있었고 다 거래소, 그, 지금은 그렇게 유명하지 않은 거래소인데 그때만 해도 거래소들이 오픈만 하면 너무 떼돈 벌던 때여서 펌핑만 있다면 전 거기로 제 자산들을 이동해서 거래를 했었습니다. 거기서, 거기서 나온 수익들을 이렇게 제가 받은 거죠. 비트렉스에서 보는 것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비트렉스는 코인을 매도했을 때 우리가 실제로 쓸 수 있는 한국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기서의 수익은 결국 업비트로 이렇게 넘어왔어야 됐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업비트로 넘어온 이런 내역들 있죠? 그리고 십이월, 십이월. 예, 이제 십이월부터 참 많아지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일일이 설명드릴 수 없겠습니다. 지금 그냥 쭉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쭉 그냥 쭉 내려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때 당시에 에이피아이를 이용해가지고 자동 매매를 해주는 그런 시스-, 프로그램도 이용을 했었는데 이렇게 수익이 계속 이렇게 꽂힙니다. 계속 쭉 내려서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뭐 업비트에서도 이렇게 트레이딩을 하긴 했고요. 아, 이때 에스엔티, 에스엔티로 참 많은 수익을 냈었죠. 거의 한 십 분 만에 오백 퍼센트 수익 내고 막 그랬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비트도 많이 거래했었고, 이더, 휴매닉, 리스크, 엔엑스티, 어거, 게임 크레딧. 지금은 상장 폐지됐죠? 모네로, 퀀텀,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퀀텀, 게임 크레딧. 진짜 거래를 많이 했었습니다. 너무 거래를 많이 해가지고 사실 스크롤이 끝까지 내려가지, 언제까지 내려갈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직 시, 제가 지금 십이월 거 검색했는데 아직 십이월 주-, 중간밖에 못 왔습니다. 쭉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느 세월에 다 하고 있지? 아직도 십일 일이네요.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십이월 초까지 왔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비트코인 매수하고 뭐 매도하고 이거 다 보이시죠? 다 정말 거래를 일일이 다 해왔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수익들이에요. 이렇게 계속 거래했죠. 십이월은 너무 길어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일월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십구, 팔 년 일월 일 일부터 삼십일 일까지. 예, 여기도 똑같습니다. 계속 날짜가 내림차순이에요. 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보시면 이렇게 매도하는 거 보이시죠? 매도, 매도, 출금, 매수, 매수, 출금. 일월도 똑같이 많은 매매를 했습니다. 이 입금들은 전부 이제 비트렉스에서 넘어온 것들이고, 출금.
사실 제일 확실한 게 정말 수익 인증에서 제일 확실한 건 계좌 까드리는 겁니다. 계좌 까는 거 없이 뭐 벌었네 어쩌네 다 거짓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도 반절도 못 왔어요. 지금 일월 십구일입니다. 매도 너무나도 많죠 진짜. 아직도 십팔 일. 자, 이때 거래 대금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호가창을 다 긁어서 매수를 하던지 매도를 하던지 이 시기여서 이 체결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체결량이 많다는 건 뭘까요? 그만큼 자산이 많았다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아직도 반절도 못 왔습니다. 제가 스크롤 내리는 속도가 여기 내려간 것보다 더 빨라가지고 자꾸 아래로 내려가네요. 너무나 많죠? 예. 반절쯤 왔는데 이 정도 했으면 충분한 것 같아서 제가 이월 거 보여드릴게요. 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이월 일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예, 역시 이월도 쭉 보시면 여전히 입금, 출금, 매매, 매수, 매도 엄청나죠? 에스엔티도 엄청난 수익을 내서 다 했고, 리스크 뭐 다 정리, 이제 정리하던 수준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월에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이 정도에서 끝났네요. 사실 이 이후부터 저는 설렁설렁 재미 삼아서 트레이딩을 하면서 일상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찍어뒀던 제 인증, 수익 인증 캡처들이 있어가지고 좀 모아서 좀 보여드릴게요. 예, 그때 당시 제가 이제 계속 찍었던 것들이고요. 사십일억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유는 이 사십삼억에서 제가 수익 실현을 하지 못했어요. 여기서 다 출금을 했으면 모르겠지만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엄밀히 말하면 저는 뭐 사십삼억까지 벌어봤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삼억, 사십삼억, 사십사억까지 매수 금액 총 사십사억까지 갔지만 이땐 바로 삼 퍼센트 하락 맞아서 좀 까였기 때문에 대충 이때는 사십이억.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개수 보이시죠?
사십삼억, 사십오억. 정확히 말하면 제가 사십오억까지, 사십오억 팔천까지 모았었네요. 그러면 사십, 반올림해서 사십육억으로 하겠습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제가. 저는 오십만 원으로 사십육억까지 만들었던 걸로 <laughs> 정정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제가 가지고 있던 핸드폰 캡처인데, 핸드폰 캡처는 뭐 업비트 어플을 제가 뭐 똑같이 조작해서 만들지 않는 한 이거는 뭐 조작이 안 되는 거 당연히 충분히 아시겠죠? 이 오억이 제가 오십만 원으로 불렸을 때 딱 이게 오억이었습니다. 이렇게 오억, 그 다음 계속 이렇게 늘어나는 거예요. 오억이 이십오억 됐고, 이게 며칠 다 며칠 텀이 안 됩니다. 이게 여기 뭐 게임 크레딧 개수 다 보이시죠? 예, 수익률 칠십구 퍼센트, 이십오억, 이십육억, 평가손익 이십육억, 이십칠억, 삼십억. 예, 이때는 삼십억이, 보유자산이 삼십억 정도 되다 보니까 수익률이 십 퍼센트만, 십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손익이 삼억 이천이에요. 어, 일단 삼십일억, 삼십구억, 사십억 찍었습니다. 사십억 돌파. 사십일억. 네. 이렇게 해서 제가 그때 만들어뒀던 미리 캡처를 제가 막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보시면 이게 날짜도 다 찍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 일월 십오일. 이건 제가 핸드폰에서 옮긴 거기 때문에 제 피씨 카톡으로 바, 제 핸드폰에서 옮겨서 받았어요, 지금. 그래서 날짜가 그때 걸로 안 나오지만 이 코인 가격을 보시면 그때 날짜인 거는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보세요. 이더리움 매수가가 백구십만 원 막 이래, 이래, 이렇다 보니까 절대 지금 있을 수 없는 가격이죠. 어, 이제 이 정도면 저, 제 수익 인증은 충분히 됐다고 봅니다. 더 이상 제 수익 인증에 대해서 의심을 하시거나 토를 다시거나 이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아, 마지막 제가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속성에 들어가서 수정된 날짜 일월 십사일, 일월 십사일, 정말 일월 십사일에 만들어진 거 맞죠? 이 사, 이 캡처들. 만든 날짜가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일인 이유는 제가 이걸 다른 폴더에 두고 있다가 일로 옮겼습니다. 옮겼기 때문에 만든 날짜가 이렇게 된 거예요. 복사해서 붙여넣기 했거든요. 근데 원본 파일에 수-, 만들어진 날짜는 일월 십사일인 거. 일월 십사일, 아예 파일 이름도 일월 십사일 바뀌어있죠. 시간까지 다 바뀌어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인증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전 이렇게 수익을 낸 이후에 그냥 재미삼아서 그냥 깔짝깔짝 트레이딩 하면서 일상을 좀 여유롭게 보내다가 최근에 fx 마진거래판으로 넘어오게 됐습니다. 원래부터 코인판에서 커온 저이기 때문에 외환 차트보다는 비트코인 차트가 분석면에서 조금 더 익숙한 것은 사실이라서 비트코인 달러 차트를 이용하는 비트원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과 블로그 포스팅을 통해 같이 공부해오신 분들은 저의 차트 분석법과 매매법이 비트코인에만 특화되는 거 아닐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틀린 생각이세요. 왜냐하면 비트코인이든 호주 달러 파운드화든 결국 사람이 매수하고 사람이 매도하는 거래이기 때문에 모든 차트에는 매매자들의 심리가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에게 배우신 걸 어디에 적용하여도 다 효용 가치가 있으니 꼭 블로그에 포스팅된 제 그동안의 모든 경험을 갈아 쓴 모든 포스팅들, 모든 매매법, 모든 차트 분석법 반드시 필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블로그 링크는 동영상 아래 설명란에 써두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디지털 노마드 하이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